청렴, 알면 지켜요. 모르면 못 지켜요. 아리까리 청렴 수칙 케이에이씨 청렴 탐구 생활. 배대리 마일리지. 배대리 지난주 아프리카 출장 후 시차 적응이 안 됐어요. 그래도 여친이랑 제주도 놀러갈 생각을 하니 레알 신이 나요. 제주도 여행은 여친과의 백 일 기념 이벤트로 준비했어요. 호텔이랑 차 렌트하고 그녀를 위한 로맨틱 캔들 디너도 알아봐요. Oh my God. 갑자기 초대박 통장 잔고가 떠올랐어요. 마음의 번뇌가 시작돼요. 머리를 굴려봐요. 머리를 굴려봐요. 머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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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봐요. 아싸라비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프리카 출장으로 생긴 마일리지가 있었어요. 이걸 생각해내다니 감동의 쓰나미가 몰려와요. 나는 열 똑똑해요. 그동안 회사를 위해 살찐성인했으니 포상으로 받아 마땅해요. 역시 난 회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 것 같아요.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친을 만나요. 목에 자꾸 초강철 힘이 들어가요. 나의 미친 능력을 여친에게 확인시켜주니 마음이 뿌듯해요. 얼랄라 우리의 청년 배대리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홍대리의 컴퓨터 구입. 쇼퍼홀릭 홍대리. 이번 달에도 카드 요금이 이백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홍대리의 쇼핑 친구, 삼 년 전 거금 백이십만 원 주고 산 컴퓨터가 고장이 났어요. 컴퓨터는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때마침 회사에서 업무용 컴퓨터를 교체해준대요.
홍대리, 어, 컴퓨터 교체해준다고 그래서 왔던데 그것 좀 처리 좀 해줘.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 수고 좀 해.
예.
알앤디 센터 교체 대상 컴퓨터가 삼십 대가 넘어요. 이런 컴퓨터 하나 집에 갖다 놓으면 쓸만하겠어요. 사용연한이 다한 컴퓨터는 더 이상 가치가 없는 게 분명해요. 어차피 불우이웃 돕기에 쓰일 물건이에요. 열심히 일하면서도 돈이 없어 허덕이는 나는 진정한 불우이웃이에요.
불우이웃 나지.
어차피 버릴 물건 우리 회사의 핵심 인재인 내가 재활용하면 일석이조예요. 나는 회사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인재예요.
<laughs> 난 역시 핵심 인재야.
핵심 인재야.
Oh my God. 나는 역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직원이에요. 이 무슨 황당 비리 situation.
Welcome. My name is Global Airport Business Mascot, Cheongyang Police Mister Hong. Did you have a good time with our episode? Actors are so good looking, aren't you? Okay, from now, I'd like to show you what's wrong with this episode. First, I'll tell you about our bad story. According to the Code of Conduct for Executives and Staff Members, Clause three dash thirteen, second, Mister Bae used his flight mileage from company's purpose to enjoy his girlfriend. Secondly, Mister Hong took the computers that he used without any company's permission to his own purpose. Now you can understand what their faults are. We are the people who take care of the upright as well as the sky. As we did like the start, let's keep our first space in relation to the upright. Thank you.